청소년의 심야 게임을 금지하는 목적으로 지난 2011년 11월 여성가족부에 의해 시행됐던 셧다운제가 10년 만에 폐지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셧다운제란 만 16세 미만 청소년들에게 밤 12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까지 온라인 게임 접속을 차단하는 심야게임 규제 정책으로 게임 과몰입에 따른 부작용 방지와 수면권 보호를 위해 도입되었고, 자정부터 이용할 수 없다 하여 신데렐라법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 보호라는 취지와는 달리 일방적으로 게임 이용을 제한해 청소년의 자기 결정권을 침해하고 국내 게임 산업을 위축시킨다는 등 비판이 계속해서 나왔고, 도입 당시에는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게임만을 규제 대상으로 설정했지만 모바일 게임 이용자가 증가하면서 사실상 규제력을 잃어 유지할 명분이 없다라며 실효성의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오른 불씨에 기름을 붙인 건 바로 마인크래프트였습니다. 청소년들이 즐겨하던 마인크래프트는 단순히 블록을 부수고 쌓는 것을 넘어서 코딩 개발의 기초를 배울 수 있어 교육용으로 활용 가능하며 가상세계 콘텐츠 플랫폼으로도 주목받아 대한민국 정부는 마인크래프트 속의 청와대에서 어린이날 초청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인크래프트도 셧다운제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세계적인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는 특정 시간대와 연령대의 게임 접속 차단을 전 세계 공통 서비스로 구현하기 어려워 최초로 한국만 청소년 이용 불가로 변경해버리고 맙니다. 그로 인해 청소년 이용자들의 비난이 빗발치기 시작했으며 심지어는 청원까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정부는 논의 끝에 셧다운제 폐지를 결정했고 2021년 11월 11일 셧다운제 폐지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그리고 셧다운제 대신에 게임 시간 선택제를 일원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셧다운제 폐지는 과연 어떠한 파장을 불러올까요?